미국이나 유럽에서 누군가 재채기를 하면 마치 에티켓처럼 옆에 있던 사람은 bless you라고 말해줍니다. 중세시대에 로마의 흑사병이 유행했을 때 재채기는 곧 아플 수 있음을 알려주는 하나의 신호였기에 상대방이 아프지 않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God bless you, 하나님의 은총이 당신과 함께하길이라고 말해준 것이죠. 다른 사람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따뜻하게 축복해주는 애정어린 사랑의 표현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오늘 하루도 나를 사랑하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변의 사람들을 축복하고 섬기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구월 십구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열심을 다하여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서로를 섬기며 원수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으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기뻐하라.
기뻐하라. 아, 아, 서로 한 마음으로
교만을 버리고
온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든 사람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서로를 섬기며 원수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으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기뻐하라.
스르라
항상 힘쓰며
서로를 섬기며
원수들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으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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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슬기로운 찬양 생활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오벳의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였습니다. 어, 이 곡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곡인데요. 어, 이 곡의 분위기 때문인지 이 곡을 듣다 보니 문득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면 정말 세상 사는 것이 한결 즐-, 즐겁고 행복해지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학교나 직장, 교회 같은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사실 사람으로 인해 받는 스트레스가 참 크죠. 어, 우리가 서로를 사랑한다면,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 매일의 삶이 조금은 더 즐거울 수 있겠다는 그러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시럽의 십자가의 숨입니다. 어, 시럽은 인천 평강교회에서 진행되는 맥추감사절 프로젝트의 명칭이라고 하는데요. 매년 맥추감사절을 맞아 감사시 공모전을 하고 대상에 선정된 시를 가사로 하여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시럽이라는 그 이름에 뭔가 하고 찾아봤더니 시러브를 줄여서 발음한 것 같더라고요. 네, 하나님의 숨결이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랑의 숨결이 우리를 살게 한다는 감사의 내용을 담은 곡, 가사를 잘 읽어보시면서 찬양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럽의 십자가의 숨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그 사랑의 생기를 고해 불어 숨쉬게 하셨네. 호흡이 있는 우릴 죽기까지 사랑하셨네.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시고 십자가의 숨은 우릴 다시 숨쉬게 하셨네. 우리 깊은 숨으로 깊은 사랑을 느끼고 넓은 숨으로 넓은 그 넓은 품에 안기네. 그 사랑의 숨이 더해질 때 나의 한숨이 사라지네. 그 보혈의 숨이 더해질 때 내 안에 평강이 숨쉬네. 그 숨결은 한결 같은 사랑 흘러가길 나 기도하네. 당신의 가슴을 스치며 지나길 지나가길 기도하네. 십자가의 숨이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시고 십자가의 숨은 우리 다시 숨쉬게 하셨네. 우리 깊은 숨으로 깊은 사랑을 느끼고 넓은 숨으로 넓은 그 넓은 품에 안기네. 그 사랑의 숨이 더해질 때 나의 한숨이 사라지네. 그 보혈의 숨이 더해질 때 내 안에 평강이 숨쉬네. 그 숨결은 한결 같은 사랑 흘러가길 나 기도하네. 당신의 가슴을 스치며 지나길 지나가길 기도하네. 그 사랑의 숨이 더해질 때 나의 한숨이 사라지네. 그 보혈의 숨이 더해질 때 내 안에 평강이 숨쉬네. 그 숨결은 한결 같은 사랑 흘러가길 나 기도하네. 당신의 가슴을 스치며 지나길 지나가길 기도하네. 십자가의 숨이.
네, 음, 저희가 전에 설명을 잘 못 드렸는데 저희 그 보시면 저희 슬기로운 찬양생활 방송이 이제 썸네일도 바뀌고 뒤에 있는 배경 화면도 바뀌었습니다. 어, 가을도 오고 저희가 오랫동안 같은 배경을 쓴 것 같아서 좀 변화를 주고 싶어서 배경도 한번 바꿔보고 네, 썸네일도 바꿔봤습니다. 아마 시월 달부터는 저희가 사연 신청을 위한 엽서도 만들어서 아마 본당 앞에 비치를 할 것 같은데요. 어, 성도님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원하시는 곡들, 듣고 싶으신 곡들을 어, 꼭 써서 작성하셔서 주시면 저희가 더욱더 풍성한 나눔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아이자야 육십일의 한 사람입니다. 어, 이 찬양을 처음 들었을 때 가사의 첫 줄이 너무 그 첫 줄이 너무 큰 감동이 되어서 계속 반복해서 들었었는데요. 가사의 첫 줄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으로 시작하는 이 가사는, 이 곡의 가사는 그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바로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는 자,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그리고 이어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한다는 그런 내용의 가사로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나를 내어드리며 순종하는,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겠다는 고백이 담긴 그러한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주님 내가 그 한 사람이 되길 소망한다는 고백과 함께 그런 삶을 살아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주님의 뜻 선하시며 언제나 함께 하시네. 주를 향한 나의 맘 온 맘 다해 주를 신뢰.
한 사람이면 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예.